자, 차를 파스구치 앞 낙동 통로에다가 파킹 시켜놓고요. 구포 범방산 그 무장의 숲길 저 한우 데리고 트레킹하러 왔습니다. 부산시 북구 관광 안내도. 가자, 서저리 구포 무장의 숲길. 오늘은 일행이 세 사람이나 됩니다. <laughs> 무려. 자, 0 스타트합니다. 이게 정확하게 딱 2km거든요. 하늘 전망대까지 딱 2km.
주세요. 아유, 좋네, 형님아. 사람이 집에만 있으니까, 형님. 몸이 피곤하고. 이제 나이 들고, 형님.
맞아.
요양원에 가가지고 밥도 먹고 싶으면 못 먹고, 이게 얼마나 괴롭노. 나라에 돈 주는 것도 못 쓰고.
그렇지.
진짜 그래 되고, 자기가 먹고 싶은 것도 못
앞 사람 천천히 갑시다. 나 빨리 못 가요. 피톤치드랑 그러나 피톤치드. 자, 봐봐.
나오세요. 아유, 좋다.
자, 여기가 약수터가 되겠습니다.
저쪽에 해놓고 잘 해놨네, 형님아.
이거 돈 많이 들었다. 이거 2km다. 이게 데크로드가. 데크로드 길이가 2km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 지나가더라 잘 해놨구만.
여기가 바로 약수터야. 성강하 약수터라고 해놨어. 자, 우리가 현재 지금 300m 걸었습니다. 하늘 전망대가 1800m 남았어. 1800m.
아, 얘가 약속. 이게.
범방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라고 해놨어. 여러분들은 지금 구포동의 범방산 무장의 숲길 데크로드를 보고 계십니다.
참, 나이가 드니까 꽃도 이뻐 보이고, 젊었을 때는 막 무관심하더만은 나이가 드니까 어느 순간 꽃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나만 그런 건 아니겠지. 다들 그렇다고들 합니다. 예.
이 정도 깨지게 가지고. 그래.
구포 도서관 내려가고요. 범방산 하늘 전망대 가고, 지금 무장의 숲길을 타고요. 범방산의 전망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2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죠. 동백도 색깔이 여러지더라고. 자, 다들 위옷을 하나씩 벗어 던집니다. 나도 전망쉼터 가가지고 조끼를 벗어야겠습니다. <laughs> 야호! <laughs> 야, 우리는 야호야. 야, 쉬었다 가자. 쉬었다가 안 돼. 안 돼, 우리는 안 돼.
힘든 건 모르겠는데.
자, 첫 번째 전망대에서 바라본 구포동네입니다. 저 김해도 관망이 되고요. 아, 시원하셨습니다. 자, 전망대를 뒤로 하고요. 범방산 정상을 향해서 힘찬 발걸음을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아주 슬로우로 갑시다. 아주. 자, 지금 1160m 왔네요. 1160m. 아유, 내가 되다. 단풍이 여기는 이제 들라 그러죠. 구포 무장의 숲길이라고 해놨죠. 2km 데크로드 2010년. 여기가 바로 정성바위가 되겠습니다. 정성바위. 자, 거북바위를 최대한 당겨봤습니다. 1300리 낙동강, 그리고 대저 생태공원이고요. 파크 골프장이고, 자, 저기 모독 소선산이 부산의 명산 금정산 고단봉이 되겠습니다.
까마귀 봐라. 까마귀 머리 좋습니다. 사람 따라다녀. 행여나 뭐 하나 던져줄까 봐 싶어서 딱 던진과 동시에 바로 받아 먹습니다. 어디서 날라오는지요. 이야. 여러분들은 구포 범방산의 데크로드 무장의 숲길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일행 저까지 포함 4사람이 트레킹하고 있습니다. 600m 나왔습니다. 600. 고로 1.5km 왔습니다. 자, 거북바위 95m라고 해놨죠. 나는 저 가까이서 보고 왔죠. 환자가 제일 잘 걷는다. 나머지 전부 다 비실비실해가지고 뭐. 아휴, 우리가 앉아야. 좀 앉아라. 조금 쉬었으니까 다시 출발하죠. 지금 한 분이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밑에 못 따라오시는 분. <laughs> 벽 잡고 웁니다. 세월아, 내오라고 가야 돼. 참 많이들 다니시죠? 다 부지런해요. 오래 오래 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건강하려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백양산이 손에 잡혔듯 하죠. 1780m 왔습니다.
하늘 전망대가 300m. 거북바위가 있는 곳 95m. 이거는 뭐같이 생겼습니까? 대체. 자, 그래도 한우가 꾸역꾸역 잘 가고 있습니다. 요령 안 부리고 적기적소에 저렇게 기대어 쉬었다가 이렇게 가네요. 그 전에라도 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비추는 부분이 범방산 정상이거든요. 부산 과학기술대학교 가는 방면이죠. 자, 백양산 정상이죠. 지금 비추는 곳이 백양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당겨볼까요? 자, 여기가 백양산 정상. 자, 마지막 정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해발 642m 백양산. 자, 지금 비추는 곳은 구포 3동입니다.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죠. 자, 이제 거의 정점에 다다랐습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오주니까 되고 요령 안 부리고요. 정확하게 2100m네. 2.1km 데크로드 2.1km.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예. 자, 이거 정상이 되겠습니다. 범방산 전망대 해발 210m가 되겠습니다. 반달 범방산 정상 해발 210m. 아까 저 정자 옆에가 짝꿍바위네요. 짝꿍바위. 응. 짝꿍바위. 아이고, 시원하 좋다.
보이나?
아, 좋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좋습니다.
어디 가요? 집에 가요?
너무 좋습니다. 구포 지명의 유래. 짝꿍바위. 아까 본 거죠. 바로 저 정자 옆에가 짝꿍바위입니다. 짝꿍바위. 그리고 구포 무장의 숲길. 아, 범방산 전망대, 하늘 전망대를 뒤로 하고요. 하산합니다. 해발 210m. 자, 내려갑시다. 하산!